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를 자산을 늘리고 싶다면 부재로 내가 지방의 비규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계속적으로 사 모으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에 제가 정리된 내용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중요 부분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결론은 하나입니다. 아직도 저평가 지역, 아직도 저평가 아파트 단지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보통 투자를 이렇게 하죠. 내가 사는 지역, 내가 잘 아는 지역, 거기서 먼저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죠. 저 또한 그렇게 했었고, 처음에 대구 지역에 몇 년간 계속 투자를 하다가 조금 더 눈을 넓혀가지고 경북 쪽에 있는 지역을 투자를 하다가 이제 시간이 완전 지나가지고 전국적으로 보죠. 경남 먼저 갔다가 전라도도 갔다가 충남, 제가 안 했던 것이 수도권도 일부 갔었고, 안 했던, 제가 공부를 아직 안 해봤던 곳은 강원도 쪽하고 제주도거든요. 이거 빼고는 다 한다는 말씀이 아니고 해당 지역에 공부를 했었다. 그래서 지역별 같은 지역 내에서 흐름이 이렇게 조금 보이면서 완벽하다 100% 할 수는 없지만 여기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 지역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는 아직 안 올랐네. 물론 뭐 위치가 안 좋고 저평가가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 어느 정도 이런 따라갈 수 있는 충분한 갭은 존재하더라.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이 핵심이죠. 특히 지방은 더더군다나 제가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현재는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죠. 두 가지 핵심적인 것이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뭐 전문가 얘기도 들어보고 다 뭐 여기저기 책이라든지 블로그 공부를 해보면 첫 번째는 대출 규제고 두 번째는 세금이죠. 세금 쪽도 전부 다 보유, 양도, 취득 관련해서 전부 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세금 규제 폭탄을 넘어서 약탈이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고, 특히 다주택자분들이 뭐 투자자분들 마찬가지겠지만 더 추가적으로 주택을 매수하는 것은 이제 거의 불가능하다. 현실적으로 어렵다. 지금 보유 중인 물건을 정리하려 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제법 많아졌다. 거의 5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했죠. 아파트뿐만 아니라 더 문제는 오피스텔 다가구, 뭐 상가, 다세대 빌라, 뭐 지식형 뭐 산업 관련해서 지산 관련해서 이런 것도 많이 올랐고, 아파트는 공장이라고 그러죠. 지식산업센터 이런 거 많이 올랐는데 더더더 중요하고 더더더 문제가 뭐냐? 방금은 이제 매매 가격이 올라갔다고 말씀드렸는데 전세 있죠. 전세. 전세 가격, 그러니까 임대 임차로 사시는 분들한테도 실제로 문제가 같다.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엄청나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전세에도 이제 대출을 규제한다 그러고, 그래서 더 이상 상승이 안 되는, 올려주지 못하시는 분들은 일부 그 올라온 상승만큼의 뭐 월세화를 반전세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그런 게 매물이 많이 늘었다고 알고 계시죠. 관련돼가지고 임차인의 거주비 부담도 상승한 것이 더 문제다, 저는. 근데 대출 규제가 핵심입니다. 대출 규제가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금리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이 기조 자체가 말이죠. 언제까지 세금 규제, 언제까지 세금 폭탄, 집을 가진 사람들의 목을 옥죄일 것인가? 여기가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언젠가 빠른 시간 안에 이 흐름이 한 번은 변화될 것이다. 왜냐하면 4, 5년 동안 계속적으로 다주택자 규제하는 정책이 나왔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 규제를 풀어줄 때가 부동산 가격이 지금보다 더 장기간으로 안정화될 수 있는 것이 거래를 정상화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그것만으로도 저는 본다는 얘기죠. 지금은 대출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대출 필요 없이 쓰신 분들, 언제든지 나는 돼. 지금 내가 안 하더라도 1년 뒤에 할 수 있어. 또는 지금 당장 내가 집을 살 필요 없는데 청약도 나는 언제든지 그때 가서 물량이 많기 때문에 하면 돼라고 내가 원할 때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지금은 거래 자체가 비정상적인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을 더 조급하겠다. 심리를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너도 나도 시장이 다 돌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빨리 들어온다. 이런 시장의 자체에 말이죠. 그래서 대출도 매매도 뭐 이렇게 계속적으로 어쩔 수 없이 이런 비정상적인 세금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 다 이렇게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제가 정치 이야기를 하고 싶진 않지만 내년에 뭐 2022년도 기준으로 이제 뭐 총선이 있고 대선도 있고 흐름이 한 번은 저는 변화된다 보거든요. 그래서 4월 말에 보통 우리가 공시가격이 결정이 되죠. 여기저기 뭐 의견도 수렴받고 해서 4월 말에 공시가격이 확정 전에 한번 또 그런 흐름, 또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재산세, 종부세 납부 기준일이 바뀌죠. 관련돼서 그때. 그래서 두어 번 정도 기회가 온다라고 봅니다. 그때가 오히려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보고 있고, 지방의 비규제 지역에 있는 핵심 아파트 있죠. 꾸준하게 저는 샀다 팔았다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지만 꾸준하게 사모으는 단 하나의 이유는 세금 폭탄, 뭐 종부세, 재산세, 보유세라 그러죠. 세금 폭탄 된 그 이상으로 내가 거둘 수 있는 수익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수익률 자체가. 그래서 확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예전보다 2020년도, 21년도보다 더 보수적으로 더 오래 가져갈 것만 저는 앞으로도 투자할 것이고, 개수가, 그러니까 내가 사모은 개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똘똘한 한 채가 아니고 제 그냥 우스갯소리로 똘똘한 여러 채 전략으로 가져가는 것이 저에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인플레이션, 뭐 시중에 종이화폐가 뭐 계속적으로 뭐 통화량이 팽창하고 종이화폐 가치는 점점 좀 떨어지고, 그 속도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더 올라가면 올라갔지 이렇게 시중에 풀어지는 이런 통화량을 봤을 때는 더 떨어질 확률이 높지 않다라고 보기 때문에 빨리 내 돈을 내 실물 자산의 것으로 바꾸는 것으로 계속적으로 해야 된다. 내 돈을 은행에 놔두는 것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뭐 아파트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실물 자산으로 바꿔야 되는 이런 계속적으로 이런 절차는 계속 해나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그것을 중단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것을 알고 있다면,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는 거와 못 닫는 거의 싸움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앞으로도 이런 경제적인 전반전을 봤을 때도 돈은 계속적으로 시중에 많이 풀릴 것이다. 종이 화폐를 말씀드립니다. 신용 뭐 창조를 통해서 돈이 계속적으로 풀리죠. 대출이 계속적으로 대출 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대출이 또 풀어져야 되고, 이런 계속적으로 억제하는 정책으로 가다 보면 경제 전체가 뭐 완전히 뭐 모든 사람들이 바라지 않는 쪽으로 가는 것을 정치인들조차 바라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는 풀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사이클 자체는 우상향으로 가지 않을까. 언젠가는 거기서 기회가 또 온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예의주시하고 있는 그런 지역에 있는 비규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계속적으로 사모으는 것이 나의 자산을 하락을 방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아닌가. 일반적으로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아닌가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제가 계속적으로 지방에 있는 비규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를 계속적으로 사모은 이유에 대해서 오늘 자산을 늘리고 싶다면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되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